Busking은 길거리 공연입니다. 여기서 busk는 원래 beat the bush, 덤불숲을 막대기로 두드린다라는 말입니다. 옛날 토끼 사냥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릿광대 장돌뱅이들이 이 동네 저 동네 돌아다니면서 벌이는 거리 공연도 busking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릿광대 장돌뱅이들의 숙소를 tavern, 여관이라고 불렀다. Timber 막대기로 얼기설기 지은 집이다. 여기서 잠도 자고 술도 마시고 여자들도 만났습니다. 장돌뱅이들이 드나들던 숙소를 inn, 여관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집 없는 장돌뱅이들이 드나드는 곳이다. 장돌뱅이들의 숙소를 바라고도 불렀습니다. 큰 막대기로 주인과 손님을 구별한다라는 말입니다. 바는 나중에 그냥 술집이라는 말로 굳어져 버렸습니다. 장돌뱅이들의 숙소를 boarding house라고도 불렀습니다. 보드, 판자떼기로 얼기설기 지은 집이다. Boarding house는 지금은 학생 기숙사가 됐습니다. 장돌뱅이들의 숙소를 lodge라고도 불렀습니다. 로그, 통나무 집이라는 뜻입니다. 장돌뱅이들의 숙소를 영국에서는 public house라고 불렀습니다. 아무 사람이나 드나드는 집이다. 줄여서 pub이 됐습니다. 그 뜻도요, 술집이라는 말로 굳어져 버렸습니다.